어딘지 알 수 없는 이곳에서 한 소년이 깨어난다.
내가 죽은 건가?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자각하는 찰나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리다니.
어떤 심연의 목소리와 대면하게 된다. 소년은 강자에게 패배하여 소중한 은인을 지키지 못하고 허무하게 심장을 뜯겨 죽어버렸으며
처절한 죽음을 맞이한 그것이 바로 너다. 네 삶을 돌이켜봐라.
그 또한 약자를 삼켜 연명하던 악인에 불과했다.
그래서 나를 어떻게 할 거지? 지옥에라도 끌고 갈 건가?
그 심연의 목소리는 마지막 선택으로 소년에게 뜯겨나간 심장을 대신해줄 어비스를 심어주게 되며 그렇게 소년은 두 번째 기회를 얻게 된다.
네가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길을 따라가라.
그렇게 시체의 산속에서 일어난 소년의 심장은 지금 다시 한번 고동친다.
가질 수 없는 희망과 닿을 수 없는 미래가 내 눈앞에 펼쳐지지만 이제는 두려워 말고 잠재된 너의 능력을 펼쳐봐. For your dream.
안녕하세요. 지귀입니다. 저번에는 남자 격투가에 대해 소개했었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아홉 번째 캐릭터는 남자 마법사입니다. 남자 마법사를 기점으로 이성 직업 간의 완전 차별화가 시작됐는데요. 직업명과 스킬이 아예 다르게 출시되었습니다. 각 직업은 심장에 이식된 어비스와 마법의 힘을 이용한 다양한 컨셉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마법사의 모든 직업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시작하기에 앞서 모든 내용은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 많아 공감하지 못할 부분도 있다는 점과 또한 곧 있을 시너지 삭제 패치로 이제부터 모든 시너지들을 딜러로 평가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아라, 이 힘이 만들어 우주의 세계.
엘레멘탈 바머는 최초의 워록 검은 눈의 사르포자의 전투 스타일인 사원소를 극도로 끌어올려 일대를 폭격하는 마법사입니다. 이 무자비한 전투 방식은 마나 운용의 한계 때문에 불가능하지만 어비스의 엄청난 마나를 통해 사원소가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일 없이 전부 파괴력을 극도로 끌어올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후 어비스를 담은 눈은 심연처럼 검은색으로 물들여지고 어비스의 소우주를 담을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하여 넘쳐나는 마력으로 에너지를 폭발하여 우주의 탄생, 빅뱅까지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엘레멘탈 바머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마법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천마스터리입니다. 무기는 마법 공격력이 높은 스태프나 쿨 타임 감소가 빠른 로드 둘 중 하나를 자신의 세팅에 따라 채용합니다. 스킬들은 각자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스킬이 많아 속성 부여가 필요하며 원소 폭격을 통해 스킬들의 후delay를 캔슬하여 넓은 범위에 끊임없이 폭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크리티컬 보정이 낮아 세팅이 불편한 편입니다. 엘바는 원소 폭격의 쿨 타임 감소와 스킬 캔슬 기능을 통해 스킬 회전력과 딜 구조가 우수합니다. 기본기 스킬도 많은 편에 범위도 넓고 쿨 타임도 빠른 편이기 때문에 지속 딜링이 좋으며 무큐기들의 개수는 저열한 편이지만 원소 폭격으로 동시다발적인 폭딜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스킬의 선delay 중 스킬을 캔슬하면 기술 자체가 증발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킬 구조와 범위가 좋아서 그런지 공격력이 낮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킬들의 범위는 매우 넓습니다. 스킬 캔슬을 통해 공격 속도도 빠르고 느린 이동 속도는 텔레포트를 통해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스킬들의 타격감은 그리 좋은 편은 아니지만 스킬 폭격이 통쾌한 편입니다. 스킬 캔슬 타이밍만 숙련된다면 쉬운 편입니다. 일러스트 퀄리티는 괜찮은 편인데요. 위키드 오드아이와 주변 원소 및 우주 배경 일러스트가 정말 섬세합니다. 하지만 옷의 디자인은 이 차 각성 때가 더 괜찮았다고 생각하는데요. 중간에 압박 벨트가 좀 신경 쓰이네요. 진강 연출은 바머가 원소 에너지를 흡수하여 빨려 들어가는 멋진 연출과 에너지를 순간적으로 폭발시켜 빅뱅을 일으키는데요. 높은 퀄리티의 우주와 공허함 표현을 몽환적으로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컷신은 마지막 빅뱅을 일으킨 후 오드아이의 우주가 담기는 연출인데요. 스킬과 잘 맞아떨어지고 연출이 정말 미쳤습니다. 만점!
폭탄의 지옥과 함께 부서져라!
빙결사는 오직 수속성 마법을 극도로 단련하여 생각하는 모든 무기를 얼음으로 만들어 싸우는 마법사입니다. 어비스로 인해 강력해진 얼음 무기들은 강철보다 단단하고 화염에도 녹지 않는 강력함을 보여주며 그의 주변 대지와 공기 등 모든 것을 얼려버립니다. 심장을 대체한 어비스는 감정과 함께 결정화되어 냉혹해지며 점차 인간에게서 멀어져가지만 소중한 이의 죽음으로 얼어있던 어비스가 녹아 감정이 돌아오게 되며 이를 통해 잊고 있었던 옛 은인의 추억과 그녀의 충고를 되뇌이게 되고 어비스의 힘의 한계를 깨부숴 각성하게 됩니다. 빙결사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마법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가죽 mastery입니다. 무기는 빠른 공격 속도와 쿨 타임을 가진 로드를 주 무기로 채용하는 편입니다. 빙결사 이름에 걸맞게 모든 공격 속성은 수속성이며 얼음으로 무기를 만들어 근접하여 싸우고 아이스크래프트에 의해 데미지 일부가 얼음창이 되어 사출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크리티컬 보정이 낮은 편입니다. 빙결사는 스킬들이 간결하고 주력 스킬이 설치형이기 때문에 딜링 속도가 매우 빠른 편이며 기본기들의 성능이 좋아 지속 딜링이 좋은 편입니다. 또한 하급 무큐기들도 준수하고 홀딩기를 통한 util성도 좋기 때문에 적을 무력화한 뒤 스킬 캔슬 연계 및 설치형을 통해 순간적인 폭딜 능력이 출중합니다. 하지만 몇몇 상급 무큐기들의 성능이 떨어지는 것과 근접하여 딜링을 해야 하는 스킬 구조 특성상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공격력은 평범한 편입니다. 스킬들이 근접 공격 위주긴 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스킬 사이클이 빠르고 아이스로드를 통한 이동 속도도 준수한 편입니다. 얼음 특유의 사운드 및 타격감은 준수한 편입니다. 패턴 상황에 따라 치고 빠지는 것과 타점 관리만 잘하면 쉬운 편입니다. 일러스트는 이 차 각성 일러스트에 비해 눈에 띄는 발전은 없는 것 같지만 얼음 무기 및 결정의 디테일과 역동적인 포즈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저냥 평범한 편. 진강 연출의 시원시원한 얼음 배경과 흩날리는 얼음 결정은 정말 아름다운데요. 공격할수록 깨져가는 빙판의 디테일도 이쁜 것 같습니다. 특히 얼음 특유의 에이에스엠알 뺨치는 사운드가 돋보이고 마지막 거대한 망치로 내려치는 타격감과 이펙트는 굉장한 것 같습니다. 특히 준수한 퀄리티의 컷신이 마지막 거대 얼음 망치로 내려치는 순간의 연출과 자연스럽게 이어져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멋있습니다.
건방지구나. 주제도 모르는 하찮은 것들!
블러드 메이지는 혈기의 힘을 활용하는 마법사입니다. 꺼져가는 생명으로 죽음이 눈앞에 닥치게 되어 연명하기 위해 타인의 혈기를 갈취하는 흡혈귀가 됩니다. 그런 흡혈귀가 되는 것을 망설이며 두려워하던 그는 점점 광기에 사로잡히게 되며 이후 혈기를 통한 근원에 도달해 삶과 죽음을 초월하는 경지에 오르게 됩니다. 더 나아가 유일한 약점인 심장의 어비스마저 혈기와 동화되어 완전 무결한 존재로 거듭나게 됩니다. 블러드 메이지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물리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가죽 mastery입니다. 무기는 앞댐이 높은 창을 주로 사용합니다. 블러드 메이지는 특수 자원인 혈기 게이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흡수계 스킬을 통해 적으로부터 혈기를 흡수하고 혈기 소모계 스킬을 사용하여 게이지를 소모합니다. 혈기를 모두 소모하면 자신의 에이치피를 대신 소모하기 때문에 평타 및 혈기 흡수계 스킬을 적절히 사용해야 합니다. 크리티컬 보정이 낮은 편으로 세팅이 불편한 편입니다. 스킬들 대부분은 즉발형과 설치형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폭딜이 가능하며 뛰어난 홀딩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흡수계 스킬들이 설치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지만 스킬 딜링 타임이 긴 편이다 보니 빠르게 움직이는 적에게 딜 로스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creeping을 통해 빠른 이동과 어그로를 받지 않는 효과로 안전한 회피가 가능합니다. 설치기 스킬이 많아서 그런지 딜량은 저조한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넓은 편이긴 하지만 몇몇 스킬의 Y축 범위와 타점이 애매한 편입니다. 기본 속도는 느린 편이지만 간결한 스킬의 이동기가 많아 크게 부각되지 않습니다. 타격감은 좀 싱거운 편입니다. 혈기 게이지 관리만 할 줄 알면 쉬운 편입니다. 일러스트는 완전한 존재로 거듭난 것 같은 흡혈귀의 느낌을 매우 잘 살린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퀄리티도 매우 높다고 생각하는 게 의자 밑으로 흘러내린 망토에서 블러드 메이지가 앗아간 피해 희생자들의 모습이 눈에 띄네요. 거만하고 여유롭게 의자에 앉아있는 구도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진각성 스킬은 주변 적들의 피가 응축되는 퀄리티 및 배경에 보이는 수많은 눈의 디테일이 압권인데요. 마지막에 블러드 메이지가 응축된 구슬을 깨부수는 연출은 정말 멋있고 호쾌합니다. 도트, 사운드, 연출, 성우 연기 모두 마음에 드네요. 컷신은 블러드 메이지의 중이병스러운 연출로 손발이 오그라들지만 나름 캐릭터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만점!
태풍의 눈동자로 인도하마.
스위프트 마스터는 돌풍처럼 빠르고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바람을 제어하여 전투에 활용하는 마법사입니다. 전투에 놀라운 재능을 가진 그들은 빠른 결단력과 신속한 움직임으로 날렵하게 적들을 섬멸합니다. 그들의 전설 설화인 운명의 바람은 마계에서 매우 유명하며 스위프트 마스터가 만들어내는 폭풍은 천재지변에 비견할 정도로 강력합니다. 이후 강력해진 그는 가장 바람이 많이 부는 폭풍의 언덕에서 각성하여 바람을 다루는 것을 넘어 바람 그 자체가 되며 폭풍의 신으로 강림하게 됩니다. 스위프트 마스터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물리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가죽 mastery입니다. 무기는 휘몰아치는 질풍의 봉 mastery에 의해 봉을 사용합니다. 속도를 올려주는 패시브 스킬들과 빠른 스킬들로 기동성이 매우 높은 것이 특징이며 많은 스킬들이 몸몰이 기능이 있지만 파티 플레이 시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여야 합니다. 크리티컬 보정이 낮은 편으로 세팅이 불편한 편입니다. 넓은 스킬 범위와 몰이 기능, 그리고 빠른 속도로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하며 소닉 무브, 공중 대시, 텔레포트를 이용한 이동기로 빠르게 회피하거나 붙을 수 있습니다. 스킬 연계 기능으로 주력기들을 빠르게 넣을 수 있지만 위력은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짧은 쿨 타임의 기본기들로 쉴 새 없는 누적딜이 필요합니다. 속도가 빠르고 범위가 넓어서 그런지 공격력은 낮은 편입니다. 스킬들의 범위는 전체적으로 매우 넓습니다. 빠른 기본 속도, 이동기로 인한 기동성은 최강입니다. 은근히 몰아치는 공격과 스킬의 타격감은 좋지만 호불호가 갈리는 편입니다. 공격을 빠르게 퍼붓는 빌드와 파티원의 공격을 방해하지 않는 등 스킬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일러스트는 스위프트 마스터의 바람 같은 자유로움을 표현한 역동적인 구도가 마음에 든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시원시원해 보이는 주변 오브젝트들의 디테일도 정말 좋습니다. 폭풍의 신에 걸맞다고 생각합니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여담으로 일러를 거꾸로 돌리면 웃고 있는 표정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공에서 아래로 빠르게 돌진하여 강타한 뒤 강력한 폭풍을 일으키는데요. 배경의 입체감이 느껴지는 고퀄리티의 고원과 하늘이 정말 멋있는데요. 특히 바람의 소리를 잘 표현한 사운드가 최고입니다. 도트의 퀄리티도 괜찮고 연출도 역동적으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컷신은 공중에 떠올라 공격하기 전의 모습인데요. 바람처럼 자유롭다고 느껴지는 컷신은 스위프트 마스터의 성격에 맞게 잘 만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만점!
이젠 지쳤어.
뭐 하는 거야?
미안.
정말 멋대로야.
디멘션워커는 이질적인 차원의 힘을 사용하는 마법사입니다. 차원의 도끼는 생명을 좀먹어 어비스로 보호하고 있지만 그 가호조차 갉아먹는 광기에 의해 병약해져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질적인 존재의 탐구는 계속되며 연구가 진행될수록 얻는 그의 지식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이후 연구 끝에 완성된 연대기의 단편은 그를 세상의 끝으로 유혹합니다. 디멘션워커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마법 공격, 형식은 고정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천 mastery입니다. 무기는 보통 결벽증에 의해 빗자루를 사용하지만 고정 데미지 캐릭터 특성상 마법사 모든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디멘션워커는 경계 왜곡 시스템이 있는데 차원 계열 스킬 적중으로 게이지가 차올라 차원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사상 경계의 저편을 통해 차원석을 소모하여 차원 계열 스킬의 프로세스가 변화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괴리, 크로울링 미스트 사추를 몬스터에게 부착시켜야 스킬 데미지 증가 효과를 온전하게 받을 수 있으며 사상 경계의 저편 사용 유무로 바뀌는 스킬 구조로 상황에 따라 유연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전투 파트너인 니알리의 스킬들로 디멘션워커의 channeling 없이 독자적인 발동이 가능합니다. 디멘션워커의 각성기 개수는 매우 높아 독보적인 강력함을 보여줍니다. 강력한 각성기를 필두로 전체적인 공격력은 매우 준수합니다. 스킬들의 공격 범위는 준수한 편이지만 구조가 좋지 못한 스킬이 몇 있습니다. 전체적인 속도는 느린 편입니다. 심심한 이펙트의 타격감은 밋밋한 편. 크로울링 미스트, 니알리, 사상 경계의 저편 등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아 복잡합니다. 니알리는 괜찮은 편이지만 디멘션의 어정쩡한 포즈 및 체구에 비해 쓸데없이 큰 옷 때문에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퀄리티 및 도구들의 디테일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강 연출은 정말 미쳤는데요. 디멘션이 이계로 끌려가기 전 노이즈와 짧게 보여지는 마법진 문양들의 디테일과 미지의 존재로부터 공격받기 전 니알리가 디멘션을 데리고 탈출하는데요. 거의 뭐 블록버스터 영화 한 편 다 봤네요. 도트, 연출, 사운드, 배경 전부 미쳤습니다. 컷신은 니알리가 디멘션을 구해줄 때의 순간을 담았는데요. 연출과 잘 어울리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부럽다, 이놈아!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남자 마법사 직업들의 컨셉은 정말 개성 넘쳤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걸로 마치며 다음 영상에서는 여자 귀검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귀였습니다.